안녕하세요. mathpool 수학웅덩이의 구리스입니다. 오늘은 중학교 2학년 수학 삼각형의 닮음 단원 중에서 직각삼각형 닮음에 대해서 추가적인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림에서 보시는 직각삼각형 ABC가 있는데요. 직각인 각 A에서 그 대변에 수선의 발을 내려서 D라고 했을 때 이때 닮음 도형이 어떤 것이며 그 닮음 도형을 통해서 어떠한 성질을 우리가 찾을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직각삼각형 ABC에서 닮음 도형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상에서 각이 같아지는 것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B를 동그라미라고 한다면요. 이쪽에 있는 삼각형 ABC는 직각삼각형인데 여기를 X 동그라미라고 하고 위에를 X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동그라미 더하기 X는 90도가 되잖아요. 그러면서 전체 삼각형 ABC를 봤더니 각 B를 제외하고 각 A가 90도니까 이쪽에 있는 각 C가 X표가 되겠죠. 각의 크기가. 그리고 마찬가지로 위에 있는 CAD의 각의 크기가 동그라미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먼저 확인한 다음에 이것을 통해서 닮음 도형을 찾을 수가 있죠. 그래서 전체 삼각형 ABC하고 이쪽에 있는 분할된 삼각형에서 ABD가 있는데 대응 각대로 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대응 각대로 해주자면은 삼각형 DBA가 서로 닮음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삼각형 ABC, 큰 삼각형하고 오른쪽에 있는 삼각형 보면은 이때도 마찬가지로 대응 각대로 해주면은 각 A가 90도이기 때문에 D부터 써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삼각형 DAC가 서로 닮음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각형 ABC와 DBA가 닮음이 되고 삼각형 ABC와 DAC가 닮음이기 때문에 전부 다 닮음이 되는 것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삼각형 ABC하고 삼각형 DBA하고 삼각형 DAC가 각각 AA 닮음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닮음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성질들, 개념들을 찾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개념들을 하나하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위에서 닮음을 찾았던 삼각형 ABC하고 삼각형 DBA가 AA 닮음이기 때문에 닮음인 것은 쉽게 여러분들이 설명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것으로부터 우리는 닮음이 되게 되면은 대응하는 변의 길이의 비가 일정하고 대응하는 각의 크기가 같다. 그래서 대응하는 변의 길이의 비가 일정한 것을 통해서 어떤 관계식을 찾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AB 대 DB는 이쪽에 있는 BC 대 BA가 성립하잖아요. 그래서 비례식을 가운데 있는 값과 밖에 있는 값을 곱해서 우리가 등식으로도 나타낼 수가 있으니까 이때 우리는 AB의 제곱은 BD에다가 곱하기 BC를 한 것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이것을 편의상 1번이라고 나타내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삼각형 ABC하고 삼각형 DAC도 AA 닮음이 되기 때문에 이 닮음이게 되면은 대응하는 변의 길이의 비가 같으니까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AC 대 DC는 이쪽에 있는 BC 대 AC가 성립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이것 또한 비례식의 형태를 우리가 곱의 형태로 나타내서 등식의 형태로 나타내면은 AC의 제곱은 CD에다가 CB를 곱한 것이죠. 이것을 2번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으로부터 어떤 닮음을 통해서 길이의 비가 일정하고 그 길이의 비가 일정한 것을 통해서 어떤 관계식을 찾은 것이죠. 이렇게 두 개의 관계식을 찾았고요. 마찬가지로 이제 세 번째 보겠습니다. 세 번째 보면은 위에서 삼각형 ABC와 DBA 그리고 DAC가 전부 다 닮음이 된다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이쪽에 있는 각각의 삼각형도 닮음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삼각형 DBA하고 이쪽에 있는 삼각형 DAC도 닮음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닮음이게 되면은 대응하는 변의 길이의 비가 일정한 것을 알 수가 있어서 우리는 이것 또한 이쪽에 있는 DA 대 DC는 DB 대 DA가 성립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것 또한 관계식으로 나타내면은 AD의 제곱은 BD에다가 곱하기 CD를 한 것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관계식을 찾을 수가 있고요. 네 번째 보자면은 우리가 위에 있는 1번과 2번을 통해서 1번과 2번에 의해서 AB의 제곱 더하기 AC의 제곱을 하면은 BD 곱하기 BC가 되고요. 더하기 CD 곱하기 CB가 되니까 이렇게 했더니 결국에 BC가 공통인수가 되고요. 그것으로부터 이쪽에 BD에다가 BD 더하기 CD를 한 것이죠. 근데 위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BD 더하기 CD는 결국에 BC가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것으로부터 AB의 제곱 더하기 AC의 제곱은 이쪽에 있는 BC의 제곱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근데 이 BC라는 것은 직각삼각형 ABC에서의 빗변에 해당되죠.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배우는 빗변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과 같다. 바로 피타고라스 정리를 증명한 것과 같은 것이죠. 조금 더 이 부분을 더 구체적으로 정리하기 위해서 길이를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길이를 C라고 하고요. B라고 하고 이 전체 길이를 A라고 하고 X, Y 이때 높이를 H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이것으로부터 넓이까지 포함해서 다섯 가지의 성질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자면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삼각형 ABC가 있고요. 이쪽에 있는 삼각형과 닮음이 되기 때문에 그것으로부터 우리는 AB의 제곱은 BD에다가 BC를 곱한 거와 같다 그랬죠. 그래서 AB의 제곱은 BD 곱하기 BC가 되니까 이것으로부터 우리는 C의 제곱은 X 곱하기 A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두 번째, 이쪽에 있는 큰 삼각형, 삼각형 ABC하고 삼각형 이쪽에 오른쪽에 있는 삼각형도 닮음이 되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AC의 제곱은 CD에다가 CB를 곱한 거와 같다고 했기 때문에 B의 제곱은 Y에다가 A를 곱한 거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 AD 두 개 각각의 분할된 두 개의 삼각형 또한 닮음이 되기 때문에 위에서 구한 것처럼 AD의 제곱은 BD에다가 CD를 곱한 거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서 이것으로부터 H의 제곱은 X 곱하기 Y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죠. 그리고 위에 있는 1번과 2번을 통해서 우리는 B의 제곱에다가 C의 제곱을 더했더니 공통인수 A가 되고 X 더하기 Y가 되잖아요. 그런데 X 더하기 Y는 결국에 A의 값이 되니까 A의 제곱이 되고, 이때 ABC에서 보면은 A라는 것은 직각에 대한 대변이니까 빗변에 해당되잖아요. 그래서 빗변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과 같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바로 우리가 앞으로 배우는 피타고라스 정리가 되는 것이고요. 다섯 번째 보시면은 삼각형 ABC의 넓이를 통해서 우리는 넓이를 통해서 어떤 관계식을 찾을 수가 있죠. 그래서 삼각형 ABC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인데 직각이 이 부분이 직각이고 여기도 직각이기 때문에 높이를 우리가 두 군데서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쪽에 있는 C를 밑변의 길이라고 한다면은 B가 높이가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2분의 1 곱하기 밑변의 길이를 A라고 본다면은 높이는 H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으로부터 우리는 바로 AH, A에다 H를 곱한 것은 B에다가 C를 곱한 거하고 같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다음은 수학책에 나와 있는 수학 역량 플러스 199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내용을 잠깐 확인해 보면요. 삼각형의 닮음을 이용하여 실제로 길이를 재지 않고도 건축물의 높이를 구할 수 있다. 고대 그리스의 수학자 탈레스는 거대한 피라미드의 높이를 실제로 닮음을 활용해서 특히 그림자 막대를 활용해서 길이를 우리가 측정할 수 있었다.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고요. 그러면 어떤 방식으로 했냐면은 피라미드 옆에 막대기를 세워놓고 이 막대기로부터 어떤 햇빛에 비치는 그림자를 통해서 또 피라미드의 그림자를 확인을 하면서 결국에는 그림자가 적절하게 비친다는 것은 이때 나오는 삼각형이 닮음이 된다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닮음이 되기 때문에 이쪽에 나와 있는 삼각형 ABC 하고요. 피라미드를 세웠던 삼각형 DEF가 닮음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닮음이 되는 것은 왜냐하면은 AA 닮음이 되는데 일단 높이니까 직각으로 세웠으니까 이쪽에 있는 CB하고 FE, 이쪽에 있는 직각이 세웠으니까 각 CBA하고 FED하고 90도가 되잖아요. 그리고 각을 측정했더니 CAB하고 FDE가 각의 크기가 같기 때문에 AA 닮음이 되고, 닮음이게 되면은 대응하는 변의 길이의 비가 일정하기 때문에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AB 대 DE는 BC 대 EF가 성립하는 것이고, EF는 그림상에서 보면은 바로 피라미드의 높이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높이를 구할 때는 우리는 직접 주어진 수를 측정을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높이를 측정을 하긴 어렵지만 여기에 있는 DE하고 지면에서의 길이하고 또 그림자를 통해서 나온 이쪽에 있는 막대기의 높이나 아니면 그림자의 길이나 이런 것들은 쉽게 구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편리성을 위해서 어떤 닮음을 통해서 구해 나가는 것이고요. 여기서 길이가 0.9고요. 0.9 대 120은 1.2 대 높이인 EF가 되잖아요. 그래서 EF의 길이는 0.9분의 120에다가 11을 하면 144가 되잖아요. 144니까 결과적으로 우리가 EF의 길이는 160이 되고요. 단위까지 써주면 160m가 되는 것이죠. 다음은 활동 2번을 보면요. 여기 보면 이제 조금 이제 여러분들이 입사각이나 반사각이나 이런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과학에서 또 사용되는 것이니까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빛이 거울에 비칠 때 입사각과 반사각의 크기는 서로 같다. 이 부분 서로 같다라고 주어진 거 참고하셔야 되고요. 현지는 아산시에 있는 충무공 동상의 높이를 구하기 위하여 오른쪽 그림과 같이 거울을 충무공 동상의 끝에 비치는 지점에 놓고 거리를 측정하였다. 현지의 눈높이는 1.5m, 현지와 거울 사이의 거리는 3m, 거울과 충무공 동상 사이의 거리는 30.9m이다. 삼각형의 닮음을 이용하여 지면으로부터 높이를 구해보자. 이것 또한 닮음을 활용할 수 있는데요. 일단 높이기 때문에 이쪽에 직각이 된다라는 거 알 수 있죠. 그래서 각 ABO하고 A-B-O는 당연히 직각이 되고요. 그리고 방금 얘기했던 입사각과 반사각이 같기 때문에 당연히 여기에 나오는 삼각형 ABO하고 A-B-O는 AA 닮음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이 닮음을 통해서 지면상에서의 거리라든지 현지의 눈높이라는 것은 쉽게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이때 충무공 동상의 높이인 이 부분, 이 A-B- 같은 경우는 닮음을 통해서 쉽게 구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대응하는 변인 AB 대 A-B-는 BO 대 B-O가 되잖아요. 그래서 이것으로부터 우리는 실제적인 길이는 측정을 했으니까 1.5 대 A-B는 3대 30.9가 돼가지고요. 충무공의 동상의 높이는 A-B는 실제 구해보면은 3분의 1.5 곱하기 30.9잖아요. 그래서 1.5 곱하기 30.9를 하면은 3분의 그쵸? 46.35가 되고요. 실제적으로 계산을 통해서 확인을 해보면 15.45가 되고요. 항상 단위 적어주는 거 중요합니다. 미터가 되겠죠. 그래서 삼각형의 닮음은 실생활에서도 많이 활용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부분 명확하게 이해하는데 중점을 두고 또 삼각형의 닮음은 왜 그런지의 이유까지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고 직접 설명을 할 줄 알아야지만 이 부분에서 다루는 학습 목표를 충분히 여러분이 도달을 하고 이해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